권오을 왜 이재명인가? 여기 안에 작은 사진은 영남일보 피재윤기자이십니다. 자, 길안장터에서 지난 20일입니다. 권오을 전 삼선 의원이 이재명 선거 캠프에 합류를 하면서 안동시 길안면 장터에서 또 선거운동을 하고 있죠. 모습입니다. 자, 권오을 민주당 중앙선거대책위원회 국민통합위원장이 지난 20일 경북 안동시 길안면 길안장터에서 이재명 대선 후보의 지지를 호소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사진은 또 전 삼선 안동시장이죠. 권영세 전 안동시장이 함께 권오을 의원과 함께 길안장터에서 지지 유세를 펼치고 있습니다. 자, 이 모습은 안동시